안녕하세요. 오늘의 반찬은 오이지 무침입니다. 오이지를 썰고 물에 조물조물 씻어주고요. 그래야지 약간 짠맛이 씻겨져 나갑니다. 한 3번 정도 씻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씻은 오이지는 일단 체에 걸러서 물기를 잠깐 빼주고요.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삼베 보재기에 담아가지고 꾹꾹 짜주면서 물기를 빼줍니다. 그래야지 꼬들꼬들하고 맛있습니다. 예, 다 짜서 이제 그릇에다 이제 쏟아 놓고요. 오이지 담글 때 청양고추를 같이 넣기 때문에 청양고추가 좀 길어요. 그래서 청양고추를 잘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제 양념을 하면 되는데요. 청양고추 4개 썰어 넣고요. 족파 약간 넣고 고춧가루 1스푼. 제가 다진 마늘을 안 넣었는데요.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깨소금 1스푼, 참기름 2스푼, 그리고 매실액 액기스 1스푼 넣습니다.
이렇게 다 넣었으면은 쪼물쪼물 묻혀 가지고요. 오이지에 양념이 잘 배도록 묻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쪼물쪼물 묻히시고요. 한번 먹어봤는데 아삭아삭 꼬들꼬들하고 맛이 좋습니다. 짜지 않고요. 이거는 이제 2주 전에 담근 오이지인데요. 오늘 또 담갔어요. 그래서 이거 담근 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오이지 무침을 해봤습니다.